자신의 스마트폰을 의미심장한 얼굴로 쳐다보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설치된 녹음 앱을 작동시키고 안방 화장대 옆에 숨겨놓고 방을 나가는데요. 잠시 후 이 남자의 여자친구가 방으로 들어와 통화를 시작합니다.
여보세요? 변호사님이죠?
통화가 끝난 후 다시 방으로 들어와서 자신의 스마트폰을 확인하는 이 남자의 목적은 과연 무엇일까요? 안녕하십니까, 법알못 가이드의 박남주입니다. 앞에서 제가 재연했듯이 자신의 스마트폰에 녹음 앱을 설치해서 여자친구가 다른 남자와 대화한 내용을 몰래 녹음하다가 재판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은 판결 선고일이 2020년 1월 17일인 최근 사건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7월 피고인 A씨는 연인 관계에 있던 피해자 B씨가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다고 의심했습니다. 그래서 A씨는 B씨의 통화 내용을 몰래 녹음하기로 마음을 먹게 됐죠. 그래서 자신의 폰에 녹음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한 후에 여자친구의 집이 아닌 자신의 집 안방 화장대 옆에 있는 마스크팩 전용 케이스 안에 이 스마트폰을 숨겨놓고 2019년 7월 30일 오전 8시 30분경부터 B씨 몰래 녹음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7월이 31일까지니까 이틀 뒤인 8월 1일 오전에 불상의 남자와 대화한 내용을 12분, 그리고 어떤 변호사와의 대화 내용을 2분간 녹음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B씨의 통화 내용을 몰래 녹음한 A씨는 어떤 판결을 받았을 것 같나요? 여자친구의 통화 내용을 녹음하긴 했지만 그래도 자신의 집 안방에 폰을 숨겨두고 녹음을 한 것이니까 문제가 없었을까요? 자기 집이니까요. 일단 이 사건에 적용되는 법조항은 통신비밀보호법입니다. 통신비밀보호법 제16조 제1항 제1호에 따르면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 또는 청취하면 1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과 5년 이하의 자격정지에 처하고 있습니다. 나름 세죠. 1년 이상부터인 거예요. 요즘에는 스마트폰이 하도 발달해서 너무나도 쉽게 타인의 대화를 녹음할 수 있지만 순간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무거운 처벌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재판부는 이 피고인 A씨에 대해서 불리한 사정과 유리한 사정을 나눠서 판결서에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 피고인의 불리한 사정은 피고인이 피해자와 타인 사이의 사적 대화를 몰래 녹음했는데 이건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를 침해한 것이어서 가벌성이 작다고 할 수 없는 점, 그러니까 크다는 것이죠. 그리고 피해자 B씨가 피고인 A씨에 대한 엄한 처벌을 원하고 있는 점, 그리고 피고인이 이 사건 범행 전에 동일한 피해자, 즉 B씨에 대한 상해, 그리고 카메라 이용 촬영 등 범행으로 벌금 500만 원의 형사처벌을 받은 전력이 있는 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판결서에는 굉장히 자세한 설명은 없지만 A씨와 B씨는 그동안 연애 과정에서 다툼이 계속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해자도 엄벌을 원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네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요. 다만 피고인은 범행을 인정하며 반성하고 있는 점, 그리고 이 사건이 일어난 곳이 A씨의 집 안방이기 때문에 휴대폰의 설치나 녹음 과정에서 추가로 다른 법익 침해를 수반하지 않은 점, 또 이 녹음한 대화 내용을 다른 곳에 누설하지 않은 점, 마지막으로 피고인에게 벌금형을 초과하는 형사처벌을 받은 전력이 없는 점, 이러한 점들을 유리한 사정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밖에 이 사건 공판 과정에 나타난 모든 양형 요소를 종합하여 징역 8월 및 자격정지 1년, 집행유예 2년이 선고됐죠. 형법 제53조를 보시면 범죄의 정상에 참작할 만한 사유가 있는 때에는 그 형을 감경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까 보셨듯이 유리한 사정이 있었기 때문에 1년 이상이 아니라 형이 감경되고 집행유예까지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집행유예는 무죄가 아닌 것 다 알고 계시죠? 유죄 선고를 받았지만 단지 그 형의 집행을 유예하는 것이고 전과 기록도 남는 것이 집행유예입니다. 그러니까 피고인 A씨는 한순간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형사처벌을 받게 된 것이죠. 이번 사건과 비교를 해볼 수 있는 사건이 2016년에도 있었는데요. 뉴시스에 따르면 그때는 30대 오모 씨가 애인의 스마트폰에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이를 실시간으로 조종하다가 적발됐습니다. 무려 67회에 걸쳐서 녹음했다고 하고요. 이를 피해자의 가족과 직장 상사에게도 전송했다고 하네요. 이 기사에 따르면 오모 씨는 징역 8월에 자격정지 1년 그리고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다고 하는데요. 뭔가 익숙하시죠? 바로 오늘 말씀드린 사건과 같은 처벌이기 때문입니다. 기사만으로는 자세한 사정을 다 알 수는 없지만 2016년 사건에서도 이런 처벌을 받은 걸 보면 오늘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사건에서 피고인이 유독 무거운 처벌을 받았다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애인 사이든 부부 사이든 서로가 누구랑 무슨 얘기를 하는지 궁금해하는 것은 인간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사건처럼 불법적인 방법으로 녹음을 하는 식으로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를 침해하면 안 되겠죠. 한순간에 잘못된 선택으로 전과 기록이 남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법을 떠나서 이 궁금한 게 있으면 사생활을 존중해주는 방식으로 상대방에게 직접 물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남의 연애사에 끼는 것 또한 잘못된 일이니까 건강하고 행복한 연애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안해.
아니야, 뭘 미안해. 앤슬 왔어. 앤슬 왔어.
아니야, 안 나, 괜찮아. 이제 안 났어?
앤슬 왔어. 어.